그리고 내가 밤에 형한테 찾아가는데 형은 날 밀쳐냈지.
맞아.
형 뭐 봐 이러는데 아 보면 모르냐 그래서.
<laughs> 야, 내가 언제 그렇게 말했냐.
그래 그랬잖아.
야, 보면 모르냐. 이 말투는 아니지. 보면 모르냐. <laughs> 좀, 자상하게 말하라고.
<laughs> 그래 그게 그거지. 그래 그거지.
야, 보면 모르냐.
그래서
이거는 약간 그거잖아.
됐어. 그래서 빈정상에서 나왔어. 근데 또 난 형한테 진짜 이해 안 가는 거 하나 있어.
어쩌라고. 뭐?
아 이거 말해도 되나?
뭔데? 나한테 말해봐.
<laughs> 어?
<laughs> 나한테 말해봐. 뭐야? <laughs> 근데 안 입고 자는 게 아니고 입고 자는 거지.
네, 그죠. 어차피 편집.
그것만 입고 자는 거지.
다른 애들은 잘 때 속옷을 입고 위를 안 입는 건 봤어.
어,
속옷만 입고 자는 건 봤어.
어, 속옷만 입고 자지.
근데 형 속옷만 안 입고 자.
아니, 뭔 소리 하는 거야.
난 그게 제일 이해가 안 돼. 맞잖아, 형.
<laughs> 야, 그 빨간 색깔 그게 속옷이지 뭐야?
형. 아, 뭐래. 아, 형 어제도 깜짝 놀. 아니야, 형. 아니, 진짜 이해가 안 돼.
아니야.
왜 그러는 거야?
뭘 왜 그래? 그냥 그럴 수도 있는 거지.
아니야, 그럴 수 없어.
내 취향이야.
아니, 취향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뭐가?
어, 맞아. 나 너 약간 이해 안 가는 거 있어. 방금 생각났어.
뭐? 뭐?
약쟁이야? 왜 이렇게 약을 많이 먹어?
아, 약. 아, 약쟁이라니.
<laughs> 왜?
약쟁이라니. 약?
맨날 보면 뭔 약을 그렇게
나 형, 근데 약이 더 추가됐어.
주섬주섬 약을 먹고 있어? 네 몸 생각 되게 많이 한다, 너.
관리해야지.
내가 우리 팀에서 제일 관리 안 할걸? 그치?
몰라. 진짜 없어?
나 다이어트밖에 안 해.
뭐 없어? 다이어트?
맞아.
난 다이어트 안 해도 돼서.
하지 마.
난 살 좀 쪘으면 좋겠다.
아, 그래?
음.
아, 부럽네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난 좀 턱 좀 뾰족해졌으면 좋겠다.
아, 진짜로?
아, 이거 왜 이렇게 사람들 찌르고 다니고 좋아.
아.